네, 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 이 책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 저는 오늘, 오늘 제가 해드리는 이야기는 뭐 부자 되는 것과는 조금 다른 차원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음, 책을 참 많이 읽고 자기 개발서 읽는 거 참 좋아하는데요. 어, 다양한 자기 개발서 중에서 어, 돈을 잘 벌게 해주는 방법이 써져 있는 자기 개발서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경제서적이긴 한데 제가 볼 때 웬만한 음, 어설픈 자기개발서보다 진짜로 돈을 빨리 벌고 싶은가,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가, 성공하고 싶은가 라는 주제로 써있는 부자 되는 방법의 책을 읽잖아요. 그러면 웬만한 자기개발서 읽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자기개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 사실 제목이 좀, 좀 너무, 너무 노골적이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 책을 밖에서 볼 때 좀 의식이 가끔 될 때가 있었어요. 어, 내가 이런 책을 읽고 있는데 사람들이 나 너무 이상하게 <laughs> 쳐다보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어, 근데 너무 내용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한 이런 마인드를 심어주기도 하지만, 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이 마인드 세팅을 아주 아주 잘해주는 책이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일 페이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것처럼 반드시라는 그 믿음, 내 삶에서 반드시, 나는 반드시, 반드시, 그래, 반드시 이 믿음을 내가 갖게 되었을 때 어떤 놀라운 일이 펼쳐지는지 자동차 경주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도, 도우려고 합니다. 당신이 다른 차원의 세계로 순간 이동을 했더니 한창 떠오르는 경주 자동차 드라이버가 되어 있다고 여러분 생-, 상상해 보세요. 아주 신기하게도 거기서 당신은 최고의 운전 재능을 부여받았어. 이 가상의 공간이지만 나는 너무 신기할 정도로 내가 최고의 운전 재능을 난 부여받은 거예요. 그 재능을 부여받은 거죠. 어떤 이유에서인지 자동차 경주 후원자가 나를 너무 좋아해. 또 나에게는 최첨단 자동차와 최고의 피트 크루가 있는 거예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 차 왜 몇 바퀴 돌고 나서 딱 정차했을 때 막 그 피트 크루가 막 와가지고 막 타이어 엔진 막, 막 이렇게 막 점검해주는 그 사람들 있잖아요. 피트 크루. 차에는 다른 어떤 자동차보다도 시속 삼 킬로미터 정도를 더 빨리 달릴 수 있도록 불법 장치도 달았, 달았어요.
이는 실제로 레이싱에 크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현실에서 불법 장치를 다는 일은 흔치 않지요. 하지만 당신은 정말 끝내주는 최고 선수다. 때문에 관계자 누구도 간섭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해본다는 거예요. 와, 이거 뭐 가정만 해봤어도 너무 짜릿하죠? 모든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다. 모든 것이 다 유리한데 딱 한 가지만 빼고, 자, 모든 게 다 유리한데 딱 한 가지가 부족해. 그게 뭐냐면요. 당신은 자존감이 낮아서 승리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것이다. 와, 제가 이 책을 딱 읽는 순간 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신은 자존감이 낮아서 승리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질주의 위험을 떠안기가 두렵다. 당신은 아주 평범하고 절대 우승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다. 애초에 내가 왜 여기에 와 있는지조차 잘 모르고 있다는 거죠. 이 상황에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은 유리한 요소를 모두 갖췄다. 그런데 당신이 우승하게 될 한 명의 선수라고 스스로 믿고 있는가? 당신이 우승하게 될 그 한 명의 선수라고 당신 스스로가 믿고 있냐고 물어봅니다. 다른 선수 구십구 명과 싸울 때 당신을 정말 일 퍼센트로 만드는 것은 바로 그 믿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내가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주는 것, 그 믿음. 조금 위험하기는 해도 좋은 기회가 생겼을 때 당신은 그 기회를 잡을까? 그렇지 않을까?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당신은 스스로 평범하다고 생각하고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이래요. 없기 때문이래요. 네. 경주가 진행되는 동안 당신은 기꺼이 어려움을 떠안고 훌륭한 선수가 취할 법한 행동을 하며 승리를 위해 나아갈까? 그렇지 않다. 당신은 가장 순조롭고 평탄한 경로를 택하려 할 것이고 그저 운 좋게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랄 것이다. 음. 세상에, 세상에서 온갖 유리한 요소를 다 갖고 있어도 스스로 성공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당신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자, 다시 한번. 세상에서 온갖 유리한 요소를 내가 다 가지고 있어도 나 스스로 성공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당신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나는 나의 성공에 대해 확신한다. 나는 나의 성공에 대해 확신한다. 나는 나의 성공에 대해 확신한다.
내가 나의 성공에 확신해야지 누가 나를 만들어 주겠어요. 당신이 스스로 경주에서 우승할 것이라 생각하면 실제로 우승할 확률이 높대요. 스스로 경주에서 우승할 것이라고 내가 생각한다면 실제로 우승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당신이 스스로 경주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생각하면 경쟁하는 구십구 대가 번개에 맞지 않는 한 당신은 절대 우승하지 못할 것이다. 당신 스스로 상위 일 퍼센트라고 믿기 전까지는 당신의 기술과 도구는 전혀 의미가 없다. 네. 저는 예전에는 이런 확신이 너무 없었어요. 내가, 내가 진짜 성공할 거라고 확신이 없었어요. 사실 지금도 늘 이런 자신감에 차고 나에게 늘, 음, 나는 나의 성공에 대해서 확신할 거고, 나는 지금도 정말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쏟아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고, 내 인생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늘 저는 자기 암시를 통해서 말하고 있지만, 어, 사실 가다 보면, 음, 두려울 때도 있고 자신감이 떨어질 때도 있고 내가 진짜로 될 수 있을까라는, 어, 그 막연한 생각들이 자꾸 나를, 어, 제한할 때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내가 그 전까지는 늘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확신이 없었어. 나에게 유리한 요소가 다 있었다 할지라도 나는 자신감이 없었다고요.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나는 승리할 수 없다고 나는 늘 믿어오면서 몇십 년을 살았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이 짧은 시간에 일, 이 년 사이에 그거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건 쉽지가 않잖아요. 나를 다시 바꾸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근데 시간이 걸리더라도 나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나를 바꿔야 돼요. 나에게 모든 유리한 요소가 다 갖춰져 있는데 내가 그 믿음, 내가 승리할 수 있다는 그 믿음, 내가 성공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없다면 아무것도 되는 건 없는 거죠. 앞으로도, 앞으로도. 그 믿음을 먼저 갖는 게 중요한 거라고 합니다. 자기 자신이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믿어야 된대요. 자기 자신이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믿어야 된대요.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다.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다. 저는 그래서 여기에다 이렇게 써놨어요. 나는 리포터로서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한다. 나는 리포터로서 선택받은 사람이다. 나는 리포터로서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한다. 나는 리포터로서 선택받은 사람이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분야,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 거기에 여러분들은 성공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세요? 내가 우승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세요? 그 믿음이 있으세요? 선택받았다고 생각하고 계세요? 지금부터 그렇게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당신이 경쟁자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해야 된대요.
나는 뛰어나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 내가 비록 지금 현재 시점에서 나보다 그 사람이 뛰어나 보이는 건 그 사람이 나보다 먼저 시작했거나 나보다 그 일을 먼저 익히고 배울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더 많았을 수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금 현재는 나보다 뛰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나는 그 사람보다 뛰어나니까 그 사람보다 아마 더, 더 잘할 거예요. 나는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은 자신이 훌륭하다고 생각하는가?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강점이 있는가? 당신과 같은 목표를 갖고 노력하는 경쟁자 구십구 명과 한 공간에 있을 때 당신은 그 안에서 가장 우수하고 가장 똑똑하고 가장 소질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겠는가? 만일 당신의 대답이 no 혹은 yes라 해도 망설였다면, no 혹은 yes라고 말했어도 당신이 이 대답에 빨리 대답하지 못하고 망설였다면 부자가 되기는 글렀다. 성공하기는 글렀다. 네. 만일 당신이 이 모든 대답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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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망설임 없이 얘기를 했다면 아직도 시작도 안 했지만 이미 성공한 것이나 다름없다. 만일 당신이 자신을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 중 한 명일 뿐이라고 믿고 나는 그냥 그저 그런 사람이지. 망설이는 사람이지. 내가 진짜로 될 수 있을까? 이런 신념의 체계를 바꾸지 못한다면 성공은 그냥 저 멀리 가버린다는 거예요. 나는 내가 당신에게 한 모든 질문에 백 퍼센트 자신감 있게 yes라고 대답할 것이다. 나는 일을 뛰어나게 잘하고 구십구 퍼센트의 세상 사람들보다 돈을 잘 번다고 나는 생각하고 있다. 나는 빠르게 생각하고 빠르게 움직이며 내가 몸담은 시장에서 내가 만났던 그 누구보다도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내놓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나는 그렇다. 돈 버는 데서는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자부한다. 이 저자는 돈 버는 데서 자기는 상위 일 퍼센트라고 생각했어요. 자기가 우승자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자기는 선택받은 자라고 생각했죠. 꼭 부자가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구십구 퍼센트 혹은 구십구 명의 그 모든 사람들보다 내가 뛰어나다고 믿는 거예요. 믿음.
이 사람은 자기가 정말로 억만장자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비결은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알고 있었고 또 이 자신감 덕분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앞서 자동차 경주의 예를 들었잖아요. 자동차 경주 선수였다면 나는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 맞닥뜨리는 모든 도전을 마다하지 않았을 것이다. 나는 내가 선수 백 명 중에서 가장 뛰어나고 어떤 일이 닥치든 스스로 대처할 수 있다고 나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이다. 확신하고 있기 때문이다. 어떤 일이 닥치든 스스로 대처할 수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이다. 믿음, 확신, 믿음, 확신. 나는 내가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있고 내가 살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맞닥뜨리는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스스로 처리하고 해결하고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성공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이 단순한 생각은 아주 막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자신이 위대하다고 믿는 것, 자신이 위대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어줍니다. 다시 한번, 나 자신이 위대하다고 믿는 것, 나 자신이 위대하다고 믿는 것, 자신이 위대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한 가지, 반드시, 반드시 이 믿음이 있어야 된대요. 나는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싶은 이 분야에 있어서 정말 부자가 되고 싶거나 무언가를 이루고 싶은 목표와 꿈과 뭔가 내가 이루고 싶은 그 청사진이 있다면 나는 반드시, 반드시 뭐뭐 한다. 나는 반드시 뭐뭐 한다. 이 반드시의 믿음과 이 반드시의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반드시. 난 반드시 할 수 있어. 나는 반드시 이룰 거야. 나는 반드시 성공할 거야. 나는 반드시 내가 이루는 그 꿈을 이룰 거야. 나는 반드시 내가 원하는 그 지점에 갈 거야. 나는 반드시 십만 유튜버가 될 거야. 반드시 나는 될 거야. 반드시 될 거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그냥 이야기해드리는 것만으로도 제 자신에게도 너무너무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어, 함께 이야기 나누고 함께 듣고 음, 느끼는 것만으로도 성장하고 발전하고 그로 인해서 성공하고 부자 될 수 있는 어, 그런 이야기를 늘 유민경 리포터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도 따르릉티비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반드시 여러분 이 믿음과 철학을 여러분들의 삶에서 그냥 박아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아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저는 십만 유튜버 될 거예요. 네. 화이팅 해주시고요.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어, 네, 반드시 저도 십만 유튜버가 될 수 있을 거라 믿고 반드시 리포터계에서 최고의, 음, 최고의 위인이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기쁜 마음으로 인사하고 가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